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빌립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7가지 속성을 통해서 성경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창세기 7장 1절부터 24절. 1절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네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본문은 여호와께서 노아와 노아의 가족을 방주로 들어가라 명하시면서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다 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은혜를 주어 의인이 되었으므로 방주에 탈 자격이 있다고 하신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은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고 의인으로 여겨주십니다. 성도 여러분은 의인이 되어 이미 구원을 받으셨으니 의심하지 마시고 감사하며 살아가시면 됩니다. 아직 세상은 죽음의 세력을 잡은 마귀가 존재하고 하나님께서 죄악의 권세 아래 사람을 두셨으니 사람은 실수와 실패를 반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실망하지 마시고 고개를 들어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시길 바랍니다. 2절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부정한 것은 암수 2씩을 내게로 데려오며 3절 공중의 새도 암수 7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본문은 하나님께서 방주에 태울 짐승들을 다시 한번 노아에게 알려주시며 내게로 데려오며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하나님이 짐승들을 이끌어 방주에 넣어줄 테니 그것들이 들어가면 잘 보살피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무리한 명령을 요구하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이 명령을 다 이루어 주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4절 지금부터 7일이면 내가 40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본문은 하나님이 7일 후에 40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겠다고 예정하신 것입니다. 예정은 하나님이 창세전에 계획하신 것을 직접 이루어 주시겠다고 사람에게 알리시는 것입니다. 5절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본문은 노아가 여호와의 명을 다 준행했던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은혜와 능력을 주셨을 뿐더러 어려운 것을 대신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계획을 이루시고자 하시면 사람이 거역할 수 없고 따라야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6절 홍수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600세라. 7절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8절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9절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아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본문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노아와 노아의 가족과 짐승들이 방주로 들어갔습니다.
노아의 지나온 세월을 살펴보면 500세 후에 아들 셋을 낳았고 오랫동안 방주를 만들어 완성한 다음 600세가 되던 해에 노아와 노아의 가족이 방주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노아 한 사람을 몇백 년에 걸쳐 인도하실 수 있는 신은 영원하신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런 하나님이 성도 여러분의 모든 삶을 통치하신 것입니다. 10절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11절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12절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본문은 홍수를 일으키신 시작한 해와 방법 및 기간을 설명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홍수를 일으키신 방법 중 큰 기품의 샘들은 땅에서 용암이 분출하는 것이고 하늘의 창문들은 창조 둘째 날에 지으신 궁창의 창문들을 열어 비를 내리셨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창조과학회 자료에 나와 있으니 더 궁금하시면 찾아보셔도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방주의 노아와 노아의 가족 및 짐승들을 들여보내신 다음 예정하신 대로 7일 후에 홍수가 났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예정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어주시는 분입니다. 현재 하나님은 택한 자녀에게 나타나시지 않아도 택한 자녀마다 계획하신 대로 이루어주시고 있습니다. 잠언 16장 9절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고하셨습니다. 사람이 계획한 길이 하나님의 계획에 맞을 수도 있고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계획을 잘 모르니 원하는 대로 하다 보면 자신이 가는 길이 맞는지 아닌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받겠다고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사람도 있으나 응답은 사람이 원하는 대로 오지 않는 경우가 많으니 확신이 들지 않으면 멈출 수도 있고 천천히 조심스럽게 나아갈 수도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사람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뜻임을 알면 됩니다. 결과가 좋지 않은 것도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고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이 선한 계획을 하셨으면 낙심하지도 포기하지도 아니하면 때가 되면 결과를 주십니다. 만약 선한 계획이나 잘못된 계획으로 곤경에 처한 상황이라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실 것입니다. 13절 곧 그날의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14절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15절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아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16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본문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노아와 노아의 가족과 짐승들이 방주로 들어갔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직접 짐승들을 들여보내시고 방주의 문을 닫으신 것입니다. 이는 노아가 아닌 하나님께서 하나에서 열까지 직접 택한 자들을 구원하셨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세상 종말이 올 때 하나님이 직접 심판자가 되어 택한 자는 구원하시고 불택자는 심판하실 것에 대한 표징입니다. 곧 홍수 심판은 창세전에 예정하신 것이며 세상 종말에는 마지막 심판을 하실 것도 예정하셨습니다. 17절 홍수가 땅에 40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18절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19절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20절 물이 불어서 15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21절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22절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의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23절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24절 물이 150일을 땅에 넘쳤더라. 본문은 하나님께서 홍수 심판에 관해 진행된 과정을 열거하면서 방주에 있던 자들만 구원했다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홍수 심판에서 죽는 자와 살아남는 자를 정하시는 분입니다. 이런 말씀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도 성도들이 하나님의 통치에 대해 자유의지를 내세우며 부정을 합니다. 자유의지가 없으면 로봇이라고 하면서 자신은 로봇이 아니라고 합니다. 사람을 왜 로봇하고 비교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자유의지가 없다고 해서 로봇처럼 전혀 느끼지 않고 위대한 하나님이 지으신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성도 여러분은 위대한 작품이 될 수는 있어도 로봇이 될 수는 없습니다. 본문의 물로 덮인 지구는 둘째 날에 묻이 드러나기 전 지구의 상황을 재현한 것입니다. 생명이 물에서 태어나 물에서 죽음을 맞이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구의 환경을 마음대로 정하시고 생명 있는 것들의 생과 사를 결정하시는 통치자임을 아는 것입니다.
이렇듯 알파와 오메가이신 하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지구를 통치하시는 분입니다. 사람의 자유의지가 있다고 하는데 노아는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이것이 사람에게 자유의지가 없다는 증거입니다. 사람은 환경의 동물이란 말의 뜻은 사람이 환경의 영향을 받고 살기에 환경에 맞춰서 산다는 뜻입니다. 지금은 사람에게 직접 지시하시지 않고 성령님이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움직이며 통치하시고 계십니다. 사람의 뇌가 성령의 통치를 감지하지 못할 뿐입니다. 노아처럼 하나님이 직접 사람에게 다가오신 것은 사도시대로 끝났으니까요. 그러나 아예 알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성도님의 삶을 돌아보시면 분명 하나님께서 동행하셨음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과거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는 것을 알고 이것을 고백하기 마련입니다. 아직 이런 고백이 없다면 성경을 통해서 진짜 하나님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방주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며 물에 떠 있는 장면은 창조 첫째 날에 하나님의 영이 물 위를 운행하신 것을 재현하신 것입니다. 이런 장면은 요한복음 6장 19절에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서 한 번 더 재현하셨습니다. 창조의 과정에서 있었던 장면이 나중에 재현된 것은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세우신 계획이 치밀하였고 비밀스럽게 감추어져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은 물에서 태어나서 물에서 죽는 존재라서 생명수를 주시는 예수님께 갈 때라야 진정한 삶이 시작됩니다. 분명 하나님은 택한 자녀를 물에서 건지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홍수로 심판하셨나요? 하나님이 홍수로 심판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계획대로 이루신 것이며 종말에 있을 심판을 미리 표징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내가 세상을 다스리고 있다 고 확실히 보여주신 것입니다. 사람은 자유의지로 살아가는 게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고 고백하는 날이 오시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24장 35절부터 36절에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복음을 위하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